안녕하세요. 사연을 부탁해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신혼여행을 다녀온 뒤 시댁에서 식사를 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어요. 신혼여행으로 하와이를 다녀왔었기에 시누이가 부러운 듯 물었거든요. 나도 하와이 가보고 싶었는데 진짜 좋죠. 거긴 날씨도 엄청 좋다고 하던데. 네, 좋더라고요. 공기도 맑고 경치가 너무 예뻐서 차 세우고 한동안 구경도 하고 그랬어요. 나도 나중에 꼭 하와이 가봐야지. 시누이가 똘망똘망한 눈으로 저를 바라보며 활짝 웃다가는 우리에게 한마디를 했습니다. 근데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도 새언니 보고 싶어 하던데 언제 시간 나면 같이 가면 안 될까요? 안 되긴 왜 안 되겠어요. 저도 좋아요. 다음 주쯤 어때요? 진짜요? 와, 엄청 좋아하시겠다. 네 새언니가 할머니 할아버지 선물도 사왔어. 남편이 의기양양한 표정으로 말을 했어요. 진짜? 역시 우리 새언니 진짜 최고다. 오빠, 앞으로 새언니한테 충성하고 살아. 당연하지. 걱정 마라. 난 항상 충성이니까. 남편이 제 눈치를 보며 큰 소리로 웃고 있었는데요. 그런 우리의 모습을 보던 시아버님도 흐뭇한 표정을 짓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직 시어머니만이 입을 내민 채 불만스러운 모습이었어요. 잠시 후 식사가 끝난 뒤 뒷정리를 하기 위해 주방으로 갔는데요. 시어머니가 제 뒤를 바짝 따라오며 제게 한마디를 했어요. 뭐 한다고 노인 양반들 것까지 사왔어? 네? 아, 집안의 최고 어른들이신데 당연히 사와야죠. 아니, 노인 양반들이 시골 사람들이라 선물 그런 거 고마워하지도 않거든. 선물 갖다 줘봤자 마음에 드니 안 드니 그런 식으로 툴툴댈 게 뻔하거든. 나도 예전에는 선물 많이 갖다 드렸는데 선물이 싸구려다 뭐다 그러면서 어찌다 트집을 잡아대던지 그 뒤로는 절대 선물 같은 거 안 갖다 주잖니? 아, 네. 근데 결혼 전에 제가 사다 드린 한우는 맛있게 잘 드셨다고 하던데요. 노인 양반들이 그래? 잘 먹었다고? 네, 아주 맛있게 잘 드셨다고 그러시던데. 거봐라. 네가 순진해서 노인 양반들한테 깜빡 속아 넘어간 거라니까. 너한테는 그렇게 말해놓고 글쎄 나한테는 뭐라고 했는지 아니? 뭐라고 하셨는데요? 니들 할머니 말을 그대로 빌리자면 어디서 이런 맛대가리 없는 고기를 한우라고 사가지고 와서는 들이밀어 들이밀긴 즐겨서 먹을 수가 없구나 라고 하지 않았겠니?
할머님이 진짜 그렇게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이상하다. 할머님 성품이 그런 분 같아 보이진 않던데. 시어머니의 말에 너무나 놀란 제가 미처 말을 잇지 못하고 있었는데요. 거봐라, 네가 이렇게 순진하니 더 그렇게 행동을 하지. 그니까 앞으로 그 노인 양반들 집에는 갈 필요도 없어. 좋은 소리도 못 듣는데 뭐 한다고 들락날락해. 시어머니는 이상하리만큼 제가 시할머님 댁에 가는 걸 싫어했습니다. 하지만 시어머니를 제외한 다른 가족들이 할머님과 할아버님에 대해 안 좋은 소리 하는 것을 들어본 적이 없었기에 시어머니가 그러면 그럴수록 의구심만 커져갈 뿐이었어요. 할머님, 할아버님을 몇 번이나 찾아뵀었지만 정말 좋은 분들이었거든요. 암튼 우리는 시어머니와의 관계도 그리고 할머님, 할아버님과의 관계도 잘 유지하면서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시어머니 때문에 힘들어지기 시작했는데요. 시어머니가 시도 때도 없이 제게 전화를 했거든요. 예, 오늘 아침은 뭘 먹었니? 오늘 아침이요? 그냥 간단하게 토스트에 저는 커피 마시고 남편은 우유 마셨어요. 어머, 얘 좀 봐. 우리 지성이는 아침에 우유 먹으면 속이 하루 종일 안 좋을 텐데 아침부터 우유를 먹이면 어떻게 하니? 아, 그게 말이죠. 우유 중에서 배 아프게 하는 성분을 뺀 우유가 있어요. 그건 마셔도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혹시 우리 지성이가 먹기 싫다고 하는데 네가 억지로 먹이는 건 아니고? 설마요. 어머님, 그이가 애도 아니고 먹기 싫었으면 안 먹었겠죠. 너 하는 거 보니 요즘 우리 지성이가 왜 살이 빠지는지 알겠구나. 맨날 그런 빵 쪼가리나 먹이니까 살이 빠지지. 어머님, 우리 맞벌이라 아침에 많이 바빠서 그렇게 하기로 합의한 거예요. 넌 어쩜 시어머니 말에 꼬박꼬박 말대꾸냐? 시어머니가 제게 버럭한 채 전화를 끊어버렸어요. 문제는 이런저런 일들로 하루에 5번 이상은 전화를 걸어온다는 거였는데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회사 사람들 눈치가 보일 정도였으니까요. 어느 날은 회사 동료가 혀를 내두르며 말했어요. 와, 주아씨 시어머니 진짜 대단하시다. 무슨 전화를 그렇게 자주 해? 일할 때는 그냥 전화 받지 마. 주아씨가 계속 전화 받아주니까 더 그런 거 아니야? 물론 저도 처음에는 전화 무시했었죠. 근데 전화 안 받으면 종일 문자 보내시고 계속 전화하세요. 진짜 너무 스트레스 받네요. 남편한테는 말해본 거야? 이럴 땐 남편이 나서서 말려야지. 당연히 남편이 나서서 난리를 쳤는데 울고불고 서운하다며 머리 싸매고 누워버리시니까 참 답이 없더라고요. 그냥 제가 조금 귀찮더라도 전화만 받아주면 되는 건데 이런 생각도 들고요.
그건 아니지. 요즘 주아씨네 시어머니 같은 사람이 어딨어? 진짜 대단하다 대단해. 라며 회사 동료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습니다. 그런데 전화 문제도 문제인데 또 다른 문제도 많았는데요. 그중 하나가 시도 때도 없이 신혼집에 오신다는 거였어요. 거기다 주말에는 시어머니 친구분들까지 우리 동네로 불러서는 저를 불러내기도 했어요. 너 지금 어디니? 저요? 집인데요. 그래? 그럼 니네 집 앞에 커피숍 있잖니? 거기로 좀 나와라. 커피숍이요? 어머님 혹시 그 커피숍에 계신 거예요? 그래. 약속이 있어서 잠깐 나왔다가 네 생각나서 전화해봤다. 여기서 커피 한 잔 마시자꾸나. 그러니까 얼른 내려와. 어머님, 오늘 주말이라 늦잠 자서 머리도 못 감고 엄청 부시시한데 그냥 집으로 오시면 안 될까요? 안 돼. 지금 빨리 와. 얼른. 시어머니가 막무가내로 오라고 재촉을 했기에 제가 모자를 눌러 쓴 채 커피숍으로 향했는데요. 커피숍에 들어가서 두리번거리다가는 깜짝 놀라서 그 자리에서 얼음이 되고 말았습니다. 시어머니가 손짓으로 저를 불렀는데 자세히 보니 시어머니 혼자가 아니었거든요. 시어머니 친구분이 6분이나 앉아 있었어요. 워낙 재촉하는 바람에 그냥 모자만 눌러쓰고 가서 꼴이 말이 아니었기에 제가 다시 나가려고 몸을 돌렸는데요. 놀란 시어머니가 뛰어와서는 저를 끌고 테이블로 갔습니다. 우선은 제가 고개를 푹 숙인 채 시어머니 친구분들께 인사를 했는데요. 넌 들어왔다가 왜 나가려고 해? 아니, 그게 지금 제 꼴이 말이 아니라서요. 괜찮아. 우선 여기 앉아라. 넌 뭐 마실래? 라며 시어머니가 카운터에 주문을 하는 듯 했고 시어머니 친구분들이 마치 동물원의 원숭이를 구경하듯 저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리고는 한마디씩 하기 시작했습니다. 결혼식 날에는 안경을 안 썼던 것 같은데 오늘은 안경을 썼네. 안경 아래 굵은 거 보니 눈이 많이 나쁜가 보네. 네, 제가 평소에는 렌즈를 끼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눈은 많이 나쁘진 않습니다. 에이, 보아하니 많이 나빠 보이는구만. 우리 며느리는 눈이 좋아서 안경 같은 거 안 써도 되잖아. 내가 들어보니 이 눈 나쁜 것도 애한테 유전이 많이 된다고 하더라고. 시어머니 친구분 한 분이 걱정스럽다는 듯이 말을 했고 친구분의 말을 듣던 시어머니가 제게 물었어요. 얘, 너 눈 나쁜 거 우리 아들도 알고 있는 거냐? 혹시 감쪽같이 속이고 결혼한 거 아니니? 아니요, 지성씨도 알고 있는걸요. 그나저나 손주한테 유전되면 안 되는데 걱정이구나. 시어머니가 못마땅하다는 듯이 제 안경을 뚫어지라 바라보고 있었는데요. 옆에 있던 시어머니의 또 다른 친구분이 말을 꺼냈어요.
우리 며느리는 집안이 아주 빵빵하잖아. 그래서 며느리가 집을 해왔는데 집안에 혼수용품들이 다 있어서 덕분에 우리 아들은 그냥 맨몸으로 들어갔잖아. 어머, 좋았겠다. 얘네들은 지금 전세로 시작했는데 그것도 대출받아서 구한 거지 뭐야. 네 아들은 진짜 좋겠다. 처가에서 떡하니 집도 해주고. 그러게. 근데 그런 복은 타고나야 한다고 하더라고. 팔자에 복이 많아야 가능하대. 시어머니와 친구분들이 신이 나서 수다를 떨고 있었어요. 하지만 대부분이 저를 깔아뭉개는 듯한 그런 말들 뿐이었기에 잠시 후 제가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어머님, 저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있을 자리가 아닌 것 같아서요. 왜? 왜 네가 있을 자리가 아니야? 조금만 더 있다가 가. 아닙니다. 집에 할 일도 많고 해서 먼저 일어나 보겠습니다. 라며 제가 자리에서 일어나서 급히 그곳을 빠져나왔어요. 집으로 가는 내내 기분이 안 좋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도대체가 그런 자리에 저를 부른 의도가 의심스러울 정도였으니까요. 그렇듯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시어머니의 이상한 행동들이 계속되었기에 남편과 다투는 일도 많아졌습니다. 저와 다투는 날이면 남편이 시어머니에게 따지곤 했는데요. 우리 시어머니의 가장 나쁜 버릇 중 하나가 사람과 사람 사이를 이간질 시키는 거였습니다. 마치 이간질하는 것을 타고난 사람 마냥 시어머니는 남편과 제 사이를 이간질하곤 했으니까요. 그러면서 깨닫게 된 게 있었는데요. 아마도 할머님, 할아버님과 저의 사이도 갈라놓으려고 그랬던 게 아니었나 싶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할머님 생신이어서 남편과 시누이와 함께 할머님, 할아버님을 뵈러 갔습니다. 생신 축하 노래도 부르고 선물도 드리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는데요. 잠시 후 할머님이 제게 조용히 물었어요. 내가 듣자 하니 우리 손주 며느리가 아주 고생이 많다며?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우리 손녀한테 내가 다 듣고 있어. 저기 우리 손녀가 우리 뿌락지거든. 라며 할머님이 시누이를 가리켰어요. 아가씨가 무슨 말을 했는데요? 무슨 말을 하긴 무슨 말을 해. 네 시어머니가 며느리를 아주 힘들게 한다고 하지. 그러니까 네 시어머니가 뭘 어떻게 했는지 한번 말해봐. 저기 그건 좀 그런데요. 아무리 그래도 어머님 뒷담화하는 게 좀 그래서요. 아직 덜 당했구나. 네가 그런다고 해서 네 시어머니가 좋아할 것 같냐? 네 시어머니 같은 사람은 사람이 나가 떨어질 때까지 계속 힘들게 할 사람이야. 할머님이 긴 한숨을 내쉬더니 다시 말을 이어가셨어요.
네 시어머니 같은 사람은 초장에 기를 팍 꺾어놓지 않으면 아주 넌덜머리가 나도록 사람을 괴롭히는 사람이야. 그니까 나한테 다 얘기해봐. 그래야 내가 도와주던지 말던지 하지. 할머님의 말에 제가 어렵게 말을 꺼내기 시작했어요. 저기 우선은 어머님이 전화를 너무 많이 하세요. 그래서 제가 전화를 안 받기도 해보고 휴대폰 전원을 꺼놓기도 해봤는데 아무 소용이 없더라고요. 휴대폰을 안 받으면 회사로 직접 전화를 하시거든요. 또 무슨 일이 있었는데? 시도 때도 없이 집에 찾아오시거나 친구분들 있는 자리에 막 불러서 난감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그리고 이런 말하기 그런데 이간질도 좀 심하신 것 같고 이래저래 너무 힘들게 하세요. 내 그럴 줄 알았다. 네 시애미 성격이 원래 고약스러워서 그래. 평생을 그 성질머리를 고치지를 못하더구나. 지금부터 내 말 잘 들어. 그래야 니들이 별탈 없이 사는 거야. 라며 할머님이 제 귓가에 속삭이듯 이런저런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할머님의 말을 들으며 너무나 놀란 나머지 제가 입을 틀어막을 정도였는데요. 할머님, 그걸 어떻게 해요? 왜 못해? 하면 되지. 네 시애미가 성격은 고약스러운데 머리가 별로 좋지가 못해. 그래서 그렇게 반격을 하면 당황해서 정신줄을 놓아버릴 거다. 이게 진짜 통할까요? 괜시리 더 심해지면 어떡해요? 그냥 날 좀 믿어봐. 내가 이래봬도 평생토록 네 시애미를 조련한 조련사다 그 말이야. 할머님이 자신만만한 목소리로 말씀하셨어요. 그렇게 저는 할머님이 시키는 대로 하기 시작했는데요. 그 뒤에도 시어머님이 제게 수시로 전화를 하고 있었기에 남편과 시어머니가 다투는 일이 더욱 잦아지고 있었거든요. 남편은 좋은 사람이었기에 그러한 이유로 남편과 헤어질 생각은 추호도 없었으니까요. 한마디로 시어머니만 아니라면 큰 문제가 없었거든요. 결국 저는 할머님의 조언을 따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선 할머님이 알려준 첫 번째 방법을 시행하기 시작했어요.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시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었거든요. 아니, 너 지금 시간이 몇인 줄 알기나 하는 거냐? 그럼요. 지금 새벽 5시잖아요. 그걸 아는 애가 지금 이 시간에 전화를 해? 어머님, 너무 서운하네요. 저는 어머님 목소리 듣고 싶어서 전화드린 건데요. 제가 얼굴에 철판을 깔고 말했어요. 아니, 전화 준 건 고마운데 너무 이른 시간 아니냐? 그게 어때서요? 맨날 어머님이 먼저 전화하시는 것 같아서 이제부터는 제가 먼저 전화를 드릴까 합니다. 어머님 말씀처럼 그래야 친해질 테니까요.
아니, 틀린 말은 아닌데 너무 이른 시간에 전화하는 건 좀 삼가자꾸나. 라며 시어머니가 시큰둥한 목소리로 말을 하고는 전화를 끊었어요. 그렇게 한 2시간 정도가 지났을까요? 제가 시어머니에게 다시 전화를 걸었습니다. 어머님, 오늘 아침 식사 메뉴는 뭐예요? 오늘 아침은 된장국에다 오징어 젓갈이랑 베이컨 구워서 간단하게 차렸지. 근데 그건 왜 묻는 거니? 어머나, 베이컨이요? 어머님, 아침부터 베이컨 먹는 게 몸에 엄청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되도록이면 아침에는 신선한 야채로 드세요. 그거야 나도 잘 알지만 어떻게 맨날 몸에 좋은 음식만 먹어. 간혹가다 먹는 건 괜찮은 거지. 아, 그렇구나. 알겠어요, 어머님. 라고 말한 뒤 전화를 끊었어요. 그러다가는 잠시 후 또다시 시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예, 무슨 전화를 이렇게 많이 하는 거냐? 제가 전화를 많이 하다니요. 그동안은 이 시간쯤 되면 어머님이 저한테 전화하셨잖아요. 죄송하기도 하고 어머니 힘드실까봐 제가 먼저 전화드린걸요? 아니, 그래도 그렇지. 전화를 너무 자주 하는 것 같구나. 그쯤에서 제가 전화를 한 게 3통밖에 안 됐지만 시어머니는 이미 지쳐 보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거기서 끝내지 않았는데요. 그 뒤에도 수시로 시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어댔거든요. 그날 제가 시어머니에게 전화를 건 횟수가 20통은 넘었던 것 같네요. 결국 얼마 뒤 시어머니가 폭발을 하고 말았는데요. 너 나한테 전화하지 마. 제발 전화 좀 그만하란 말이야. 라고 버럭하시고는 휴대폰 전원을 꺼버렸거든요. 잠시 잠깐 동안 그쯤에서 그만해야 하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지만 그 순간 할머님의 목소리가 제 귓가에 울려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뭐든지 끝장을 내야 한다. 네 시어머니 입에서 아주 지긋지긋하네 라는 말이 나올 때까지 그냥 끝까지 밀어붙여. 알겠니? 꼭 명심해야 한다. 할머님이 제게 몇 번이나 신신당부를 했었거든요. 그런 할머니의 말에 힘입어 저는 시어머니에게 음성 메시지와 문자를 보내기 시작했어요. 사실 저는 그 일 때문에 회사에 휴가까지 낸 채 맹공을 퍼붓고 있었거든요. 제 머릿속에는 오로지 할머님의 끝장을 봐야 한다는 말만이 떠오를 뿐이었습니다. 제가 시어머니에게 새벽부터 늦은 밤까지 전화하는 것을 본 남편이 이야, 완전 신박한 방법이네. 역시 우리 할머니 대단하시네. 예전부터 보면 엄마가 할머니를 골탕 먹이려고 참 부단히도 노력했지만 오히려 할머니한테 역공당하고 땅을 치며 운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거든. 근데 당신 뒤에 명장에 딱 버티고 있으니 보나마나 이건 당신이 이긴 거나 마찬가지네. 라며 키득키득 웃기도 했거든요. 그렇게 며칠 전화 메시지를 지속적으로 남기자 시어머니가 두 손 두 발을 다 들었는데요. 어느 날 새벽 5시경 시어머니가 먼저 제게 전화를 해왔거든요.
예, 너 지금 전화하려고 했었지? 세상에나 어머님이랑 저랑 마음이 통했나 보네요. 제가 지금 막 문안 인사 드리려고 휴대폰 들던 참이었는데. 개뿔 마음이 통하긴 뭘 통해. 네가 매일같이 이 시간에 전화하니까 오늘은 내가 작심하고 기다리고 있었던 거지. 예, 암튼 내가 원래 아침잠이 좀 많은 편인데 요즘 너 때문에 아침잠을 못 자서 지금 너무 힘들구나. 이제 제발 그만 좀 하자. 우리 이제부터는 절대로 전화통화 하지 말자. 네? 시어머니랑 며느리 사이에 전화통화를 하지 말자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어머님이 분명히 며느리의 본분을 다 하라고 하셨잖아요. 너 그 정도면 충분히 잘했어. 그러니까 이제는 나한테 절대로 전화하지 마. 라며 시어머님이 전화를 끊는 듯 해보였는데요. 머리 끝까지 화가 난 모양인지 휴대폰 종류 버튼을 누르지 않은 채 아주 지긋지긋하네. 뭐 이런 꼴통이 다 있어. 라고 소리를 지르고 있었어요. 그런 시어머니의 말에 제가 휴대폰을 꼭 끌어안은 채 홀로 만세를 외쳤고 말이죠. 그리고 그날 할머니께 전화를 해서 그 사실을 말했는데요. 잘했구나. 아주 잘했어. 내가 뭐라고 하던 얼마 안 가서 나가 떨어질 거라고 했잖니. 그럼 이제부터는 두 번째 작전을 시행해라. 또 잘 들어. 그렇다고 해서 절대 방심해서는 안 된다. 네, 알겠습니다, 할머님. 할머님, 사랑합니다. 라며 제가 전화를 끊었어요. 그 주 주말 저는 할머님이 지시한 두 번째 작전에 돌입을 했습니다. 우선 제 친구들 중 말이 많기로 유명한 친구 5명에게 밥을 사주겠다고 불러서는 이런저런 지시를 내렸어요. 그러니까 내 말은 그동안 니들이 하던 대로 그렇게만 하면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우와, 나 그거 완전 자신 있어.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 친구들이 결의에 찬 눈빛으로 자신 있게 외쳤어요. 그리고 제가 시어머님에게 전화를 했는데요. 예, 며칠 잠잠하더니 너 또 왜 전화했어? 다시는 전화 안 하기로 했잖니? 그게 아니라 저 지금 어머님 집 앞에 있는 땡땡 커피숍인데요. 커피숍? 여긴 왜 왔어? 아니, 제 친구가 이 근처에 살아서 잠깐 만나서 얘기하느라 들렀어요. 어머님, 잠깐 내려오시겠어요? 제가 어머님 좋아하는 케이크도 사왔는데. 케이크? 그때 그 맛있게 먹었던 그 케이크 말이니? 역시나 케이크라는 말에 시어머니가 잔뜩 들뜬 목소리로 나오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커피숍에 들어서던 시어머니가 제 친구들을 보며 놀라서 어쩔 줄을 몰라 했는데요. 제 친구들에게서 뿜어져 나오는 포스가 어마어마했기에 그 기에 눌릴 수밖에 없었을 것 같네요. 암튼 시어머니가 자리에 앉자마자 제 친구들이 신나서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어요.
우리가 결혼할 때 우리 시댁에서 집을 사줘서 지금 우리 더 큰 평수로 옮겼잖아요. 이래서 시댁이 잘 살아야 한다니까요. 부터 시작해서 우리 시어머님은 빨리 돈 모으라고 혼수 그런 거 하나도 해오지 말라고 했지 뭐예요. 거기다 제가 결혼한 지 5년이 다 돼가는데 우리 집에 딱 한 번 왔었어요. 그것도 제가 아파서 병원에 데려다 주느라고요. 라는 말까지 5명의 친구들이 신나서 떠들어댔고 또 다른 친구가 요즘도 시집살이 시키는 시어머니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우리 시어머니는 그런 사람들 보면 아주 넌덜머리가 난다고 그러는데 어머님은 주아한테 그렇게 잘해주신다면서요? 그쯤에서 시어머니의 표정은 울기 직전이었습니다. 잠시 후 시어머니는 실신 직전인 표정으로 케이크를 들고 집으로 갔는데요. 그 뒤로는 절대 우리 집에 찾아오는 일이 없었습니다. 물론 전화도 절대 하지 않았고요. 그냥 저를 철저히 피했다는 말이 더 맞겠네요. 얼마 뒤 할머님을 찾아뵀었는데 할머님이 활짝 웃으며 말씀하셨어요. 내가 뭘 했니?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하면 네 시어머니가 나가 떨어질 거라고 했잖니? 그러게요. 저는 어머님이 막 화내고 그러면 어쩌나 걱정했는데 다행히 그렇진 않더라고요. 네 시어머니 성격이 원래 그렇다. 그래서 나랑 맞지가 않아. 네 시아버지랑 우리 사이를 정말 많이 이간질 시켰는데 그것도 다 숲으로 돌아갔거든. 한마디로 하수야 하수. 그러다가는 네가 들어왔으니 어떻게든 널 지편으로 만들고 싶었겠지. 그래서 그런 걸 거야. 가족들하고는 이미 사이가 안 좋거든. 아니 그럼 저를 어머님 편으로 만들고 싶어서 그런 행동을 했단 말이에요? 어머님이 그러시는 게 오히려 정이 뚝 떨어지게 만드는 그런 행동인데? 그래, 네 말이 맞다. 근데 네 시어머니는 그걸 몰라. 무조건 자기 발 밑에 두려고 하는 그 마음이 문제야. 내가 아무리 뜯어고치려고 해도 말을 들어먹질 않더구나. 그러니 나도 그냥 포기다. 날 지 발 밑에 두고 마음대로 휘두르려고 했으니 잘 지낼 수가 있었겠냐. 참, 그리고 말이다. 내가 이런 거 말고도 노하우가 엄청 많거든. 그때그때 상황 봐가면서 요술 보따리를 하나씩 풀어놓을 테니까 넌 아무 걱정하지 말고 있어. 내가 네 시애미 머리 꼭대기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라 그 말이야. 할머님이 활짝 웃으셨어요. 다행히도 그 뒤 시어머니는 우리 부부 일에 어떠한 간섭도 하지 않은 채 그냥 각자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 다만 우리는 할머님, 할아버님만 자주 찾아뵙고 있는데요. 시아버님과 시누이와 함께 자주 찾아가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곤 한답니다.
그리고 요즘 들어 시어머니가 외롭다는 말을 자주 하곤 하는데 아무래도 가족들이 다들 시어머니에게 먼저 말을 걸어주지도 않고 있으니 후회를 하는 것 같아 보였습니다. 어느 날은 그 버릇이 다시 발동을 했던지 또 한 번 가족 간의 이간질을 하려다 완전히 팽당해버렸는데요. 화가 난 시아버님이 짐을 싸서 할머님 할아버님 댁으로 가버리셨거든요. 시아버님은 그동안 참 많이 참았다는 말만을 할 뿐이었어요. 결국 시어머니는 우리 부부와 시누이에게도 연락도 못한 채 외롭게 지내고 계신답니다. 처음부터 가족들과 잘 지내고자 노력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제가 보기에 할머님, 할아버님도 참 좋은 분들이시거든요. 하지만 시어머니는 여전히 이 모든 게 할머님 때문이라는 말만 하고 있습니다. 그런 시어머님을 보고 있노라면 안타깝기만 한데요. 과연 우리 시어머님이 바뀔 수 있을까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